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스밍 인증 제대로 하기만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여섯 시 오십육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일곱 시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일곱 시가 땅 하자마자 나밖에 모르는 바보 누르시고요. 어, 원터치, 원터치 복사 눌렀어요. 그럼 이 화면 나오죠? 여기서 쭉 누르시면 끝까지 해가지고 어, 이번에는 여기 오빠야랑, 오빠야랑까지 나와야 돼요. 어, 해바라기, 꽃구경, 꽃비, 오빠야랑 이렇게 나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화면을, 화면을 바꿔서 무엇을 보여줘야 되냐 하면 나밖에 모르는 바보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여기 파란불 들어오는 거 확인해야 되고요. 재생부 확인하고 요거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럼 한 곡만 반복 재생하는 거거든요. 이게 꺼져 있을 경우에 반복 재생이 안 된다는 거고요. 이렇게 파란 표시가 돼 있을 때 매 시간마다 반복 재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시 원터치 복사를 하면 돼요. 복사를 하신 다음에 이것을 우리가 어 그냥 인정을 해 주셔도 되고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어, 콜라주 만들어 주면 돼요. 콜라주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되고요. 만들기, 그 다음에 콜라주 여기 들어가면 아마도 제일 예쁜 모양이 이걸 거예요. 제일 예쁜 모양이 이건데 해바라기, 꽃구경, 꽃비, 오빠야랑 나와야 되고요. 여기 날짜가 나와야 돼요. 이게 없으면 내가 언제 한 건지 모르기 때문에 자꾸 댓글이 들어오거든요. 수정해 달라는 댓글이 들어오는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 공유 누르고요. 공유 누르고 음, 바로 카페로 들어가신 다음에 어디로 인정을 해줘야 되느냐, 팬카페 들어가신 다음에 게시판을 선택해야 되는데 어떤 게시판을 선택하느냐, 레드선 스밍 인증방 이거예요. 빨리 돌아와라. 레드선 레드선 계속 외치는 거예요. 우리 쇼케이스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빨리 돌아와서 멜론 스밍 해달라. 이제 이런 건데 어, 어떤 제가 이제 이걸 해드리려 그러다가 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에 해드려야지 그랬는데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떤 질문이 들어왔느냐? 여기 이렇게 보면 날짜가 표시가 돼야 돼요. 이렇게 어, 몇 날 며칠 이렇게 날짜가 표시돼야 되는데 날짜 표시가 안 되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필요에 의해서 날짜를 보이게 했다 안 보이게 했다 이러는 거예요. 어떤 때는 보이게 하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사진을 찍어 가지고 누구에게 보내려 그럴 때는 이게 필요 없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거 어디서 해야 되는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자주 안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일단은 설정으로 들어가 보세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어디로 들어가느냐 하면 유용한 기능으로 들어가면 있을 거예요. 유용한 기능을 들어가면 우리가 화면 캡처하는 기능이에요. 그죠? 화면 캡처할 때 그게 자꾸 나왔잖아요. 그러면 화면 캡처로 들어가신 다음에 요게 있어요. 어, 상태 표시 및 상태 표시줄 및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를 상태 표시줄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를 켜놓으면 숨기겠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렇게 꺼놓으면 안 숨기겠다는 뜻이에요.
그냥 우리 카페에서 해달라는 대로 한다는 거는 어, 숨기지 않고 한다. 근데 내가 무슨 사진 같은 거를 해가지고 누구에게 보내야 돼요. 날짜가 오늘일 수도 있고 내일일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어, 날짜가 안 나와야 돼요. 근데 우리 보통은 날짜가 나와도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일곱 시 땡 했어요. 일곱 시 땡 신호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간 다음에 어, 바로 누르고 시작했어요. 벌써 이렇게 많이 갔어요. 그러면 너무 많이 간 거죠? 너무 많이 가면 안 돼요. 그럼 다시 한 십 초 이렇게 지났을 거예요. 십 초. 여기서 스크린샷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들어가 볼게요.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 제가 제대로 인정을 해 볼게요. 요거 누른 다음에 어, 요 표시 나와요. 그럼 이거 꾹 누르세요. 저도 끝까지 안 나왔더니 또 지적 들어왔어요. 여기 화면에 오빠 야랑까지 나온 걸 확인해야 돼요. 요것을 보여달라. 우리가 서명 목록이 바뀌었는데 서명 목록 바뀐 거 제대로 하고 있습니까? 이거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여기 누르시고 편집 들어갈게요. 편집 들어가서 만들기 누르시고요. 콜라주 누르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거니까 저도 빨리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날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바뀐 거 내공 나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거 체크하고 여기 체크하고 불 들어왔으면 공유. 근데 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서명 인정을 하는 거예요. 서명 인정을 하는 거고 또 누군가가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을 봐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게시판 레드선 서명 인정방 들어가셔가지고요. 지금 일곱 시 지나고 있죠. 일곱 시 이렇게 하고요. 어, 여기 누르신 다음에 댓글 창만 열어주고 댓글 창만 열어주고 저장하고 등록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아셨죠? 다시 한번 음, 다시 한번 되도 대보기 어려우니까 설정 누르신 다음에 유용한 기능, 유용한 기능 다음에 이거 화면 캡처할 때 나오는 날짜였어요. 화면 캡처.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상태, 상태 표시줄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 이렇게 하면 숨기지 않고 표시한다는 뜻이에요. 나 상태 표시줄 내비게이션 바 숨기기 할래? 그럼 이렇게 켜놓는 거죠. 이렇게 끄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글하고 이렇게 삼성하고 표현 방식이 좀 다르더라고요. 말이. 한국말인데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한다는 거는 나 이거 숨기지 않고 그냥 쓸래 이 소리예요. 어, 켜놓는다는 거는 나 날짜 숨길래 그런 뜻이거든요. 요거 확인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릴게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